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요. 그냥 설명하겠습니다.
아, 안 돼.
<laughs> 얘들아, 방금 내가 이거 설명했잖아.
나 혼자 나 지금
얘랑 같은 거잖아요. 그치? 이 노란 놈을 이 돌리면 빨간 놈이랑 똑같잖아.
아, 와.
이해가 되나? 빨간 놈을 그냥 그리면 요건데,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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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잖아. 빨간 놈 얘지? 맞지? 요게 여기 별 있고 각 있고 요러잖아. 요 맞지?
네.
그대로 그랬잖아.
네.
노란 놈을 이렇게 똑같이 돌리면 이렇게 되잖아요. 그치?
아, 맞아.
맞아?
네.
그렇지? 맞냐? 요 놈을 내 맘대로 A 적어볼게. 그러면 여기가 A잖아.
맞아.
그치? 맞잖아요. 그 여기 빨간 놈 여기가 A잖아. 그치? 그잖아. 그리고 요 놈을 내가 B 잡고 C 잡고 해볼게. 그러면 여기 이 별 직각, 여기가 지금 B지.
아하.
얘가 B. 응. 그치? 맞아? 그리고 얘는 지금 C 적어놨는데 여기가 C잖아. 이 봐라.
네. 네.
닮음이 나오잖아.
네.
아, 몇 대 몇이야, 이거? 아, 저기, 이보세요. 지금, 이게 지금 웃을 타이밍이야. 저기, 이거 나오지?
비탄.
이 돼?
네.
되지?
네.
저기,
아,
요 되잖아요. 여기 나와. 나오잖아. 나오지? 나오잖아. 맞지?
네.
얘
아,
제곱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됐어요?
깜찍하다, 깜찍해.
알겠어? 그러니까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작은 놈을 뒤집어서 닮음 있으면 이렇게 되더라. 오케이? 됐어요? 그냥 마감기가 아니라 이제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너희들이 이거 왜 이렇게 돼? 서술형 몰라요. 그냥 학교에서 그렇게 배웠어요. 그러면 이제 다 땡땡땡. 오케이? 알겠어?
아, 맞아, 저 기억난다.
그지? 뭐야? 일단 원리는 내가 다 알려준단 말이야, 수업 시간. 더 이상 안 할게 이제. 요 놈도 제곱하면은 양쪽 이렇게 됩니다. 됐나? 그치? 몰라? 자, 잠깐만. 너무 지저분해졌으니까 이쁘게 그릴게요.
고기.
이거 <laughs> 아니 고기한 게 아니라, 아이고 이제 이게 여기에서 시간 너무 많이 끌면 안 되잖아. 우리 복습할 건데 지루하면 안 되니까요. 자, 내가 알파벳 다 적어 놓을 테니까 공식 내가 다 적어줄게.
여기 안 지루한데. 아하.
여기 A, 여기 가운데 B, 여기 C, 여기 D, 여기 E, 여기 F 이렇게 그냥 할게. 됐지? 했을 때 닮음으로 나오는 것은 A 제곱은 DF. 봐봐. 맞죠?
와.
방금 얘기한 거. 같은 원리로 B제곱은 DE.
자, 여기서 질문. 방금 내가 이거 설명했거든. 닮은비 썼잖아. 그치요? 요 놈은 닮은비 당연히 썼겠지. 근데 뭐랑 뭐 가지고 썼을까?
B 대 C랑 B 대 E.
아니, 삼각형 3개 있잖아. 그 중에서 뭐랑 뭘 가지고 썼을까?
왼쪽 오른쪽.
됐나? 요 놈은 큰 놈 안 썼어. 아시겠어요? 요놈 삼각형, 요놈 삼각형. 오케이? 이해 안 됨? 작은 삼각형하고 중간 삼각형이 닮음이잖아. 큰 거 말고 말이에요. 그러지? 건우야, 알겠어?
Yes, I am.
작은 놈을 갖다가 이렇게 돌리면 똑같아지잖아, 모양이.
네.
그치? 작은 놈이 이렇게 생겼는데 얘를 세운 걸 이렇게 살짝 돌리면 똑같아지잖아. 그래서 비율이 D 대 B는 B 대 2잖아. 맞아요? 얘처럼. 오케이? 그래서 튀어나왔다고. 알겠어? 되냐? 오케이. 그럼 하나 더. C제곱은 2F. 되냐?
우.
요거 뭐 썼는지 아시겠어요? 건우야, 이건 뭘 썼겠냐, 이거?
아, 이거는 뭐 이거 딱 돌리잖아요. 그렇죠.
아, 이게 뭐랑 뭘 썼냐고.
2랑 그러니까 일단
아니, 삼각형으로 얘기해. 삼각형. 뭐랑 뭘 썼어?
오른쪽이랑 큰 거요.
오른쪽이 큰 거. 아니, 근데 건우가 얘기해야 되는데.
아, 제가 건우예요.
<laughs> 너의 이름은 <laughs> 건우가 아니란다. 이걸 뒤집어서 이렇게 쓴 거겠지? 됐죠? 그렇게 썼다고. 됐죠? 그러니까 이 공식 그냥 무작정 외우면 안 돼. 알았지? 왜? 얘는 닮음하고 관련이 없죠?
이것만
얘는 넓이 갖고 구한 거야.
아,
알았지?
꼼빡했어요.
꼼빡.
<laughs> 자, 아, 이거 복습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.
꼼빡.
자, 어쨌든 요거 난장판 지금. 자, 이걸로 갈게요, 이제. 응용 문제 2개 갈게요. 시간 얼마 안 남았네. 이 문제 좀 봐본 적 있나?
예. 아,
연산책 좀 쭉 푸신 분들은 이 문제를 좀 봤을 텐데.
더 쓰레기.
좀이 아니죠.
<laughs> 저 책에 풀어져 있었는데.
쓰레기.
좀은 아니죠, 선생님.
더 쓰레기.
그런가? 이거 본 적 있잖아요.
많이.
본 적 있잖아.
토요일에 토요일에.
많이.
어? 있잖아.
토요일에.
자, 이런.
저거 시험에도 나오지 않았어? 오른쪽 거?
어.
이거 x 구하려면 어떤 짓을 해야 될까요?
그거 저거 90, 90이랑 저거 식이 X 삼각형이랑 닮음이니까 해가지고
3대 4.
있잖아. 일단 내가 적어줄게.
피타고라스 1.
얘가 15인 거 인정?
인정.
네, 인정.
인정. 그치? 얘가 3인 거 인정?
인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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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 뭐다?
됐죠? 여기까지는 그냥 도형만 보고 그냥 대충 적는 거예요. 계산이 없습니다.
2.
왜? 그냥 적으니까 15다. 얘랑 얘 둘이 보니까 얘가 3 아니면 안 되겠네. 이렇게 가는 거야. 그치? 뭐 계산 없잖아. 15가 얘인데. 그치? 이렇게 되는 거야. 이 두 개 갖고 가는 건데 여러분들 머릿속에 얘랑 얘가 닮은 게 눈에 보이나?
네.
알겠어.
예.
되나요?
네.
보자마자 이 값도 얘랑 똑같다. 이렇게 가야 되는데
아, 근데 그림상으로 그냥 뒤집어 놓은 건데.
어?
뭔 소리지? 뭔 소리야?
개소리야.
자, 얘가 만약에 50도면 얘가 50이 말이 안 되지. <laughs> 그치? 그치? 자, 요 녀석 이렇게 살짝 돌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. 그쵸?
네.
뭐 우리 뭐 비교하면 돼? 얘랑 얘 비교하면 되지. 몇 배 차이야?
3분의 1배.
3배. 3배 차이.
3배지. 얘랑 얘를 비교해야 되는 거 아닌가? 돌린 거니까. 그치?
그렇죠.
맞아?
네.
그러지?
네.
이해가 잘 된 거야?
네.
아니, 삼각형 어디 갔어? 그러니까 요 놈을 요로 돌려서 이렇게 된 거잖아.
이거 굳이? <laughs>
네.
맞죠? 요 놈을 요리 돌린 거니까 9랑 3이랑 비교하고 12는 x랑 비교하고.
네.
아, 그지? 맞아요?
아야.
근데 3배 3으로 나누면 너도 3으로 나눠. x는 4죠. 됐지? 별로 계산할 게 없어 이건. 이거 예전에 내가 냈는데 중간테스트에서 한번 냈었는데 저기 쓰레기 아니에요.
아우. 쓰레기 같은 문제. 쓰레기.
쓰레기 아니야. 이건 그럼 어떻게 풀어?
이 쓰레기. 진짜 거의 노진구 같은 문제였어. 노신.
얘에서는 닮은 <laughs> 노지구가 왜 나와? 자, 닮음이 3개가 보여야 됩니다. 요놈 3개 다 똑같은 게 눈에 보여?
어?
안 보여?
와, 신기하다.
보이냐? <laughs> 여기 직각일 거 아니야. 정사각형이니까.
네.
접으면 여기도 직각, 직각 4개 다 직각이네.
와우.
그치? 맞지? 그러냐? 여기도 직각, 직각 엄청 많아요.
아, 아, 먹겠다.
접었으니까. 맞지? 그러냐?
네.
이 각도가 얘랑 같을 거 아니야?
네.
맞아요? 잘 안 되나?
네.
이거 안 돼? 난리 났냐?
아, 아니에요.
안 돼요? 안 되나요?
안 돼요.
되냐?
네.
되는 거예요? 왜 얘랑 얘가 같아?
마곡지각. 아니에요?
뭔
화장실가
아,
맞직각이야 여기서.
그
아니에요?
노란색끼리 잠깐, 이거 노란색끼리 같은 거 알아요?
아, 그거,
모르는 사람 있나? 모를 수도 있잖아.
아, 적어놨는데.
아니 뭐 어차피 다 저기 변 다 똑같고 맞다는 각도 직각이라서 다 똑같은데 뭐.
자, 더해서 90.
네.
에.
180 크다키 있는데 가운데 90 있잖아. 맞지? 맞잖아. 근데 요리 더해도 90. 그치? 그니까 오케이? 됐어? 그거잖아요? 계속 이어서 얘 막꼭지가 얘랑 똑같다. 그러니까 이 세 개 삼각형이 전부 다 두 개의 각도를 공유를 하고 있잖아. 전부 다 모조리 다 AA 닮음이야. 됐나? 그렇지. 자, 이제 X 구하려면 뭔지 돼야 됩니까?
꿀팁.
뻘짓?
<laughs>
<laughs> 진짜 너 나와라고 말할 뻔했다. 자, 요거 이제 접으면 여기가 15가 되는 거죠? 바로 나오지 이건?
네.
여기 12, 24, 이건 넌 10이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얘도?
음.
X 구하려면 요 놈을 각도 상태 보니까 이렇게 돌리면 똑같은 거네.
음.
그치? 요 놈을 이렇게 돌리면 똑같잖아.
그렇네요. 아, 예.
그치? 그러면 요 놈하고 요 놈 비교해야지. 맞지?
20이네요.
돌리면 요리 되니까.
22.
그치? 맞지?
예.
그러면 X 구하려면 15하고 X 비교해야 되네?
네.
할 수 있겠나?
아, 피했잖아.
안 되는 사람?
뭐래요?
알겠어? 15가 여기 달렸는데 돌리면 요래 되잖아. 이해됐니? 된 거야? 된 거 맞아?
네.
진짜로?
네.
알겠습니다. 나 줌으로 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떻게 주목을 못 시키니까 어쩔 수 없는데, 그러면 <laughs> 9에다가 뭐 곱해야 10이 나오냐 이런 거 하면 되잖아.
시켜요, 그냥.
그죠? 그냥 9분의 12를 곱하면 되지.
그냥 약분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15에다가 9분의 12 곱하면 답이에요. 그지?
약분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되나? 가끔 요거 안 되는 사람 있는 것 같아. 잠깐 좀 보자. 3에다가 뭘 곱해야 4가 나와요?
3분의 4.
3분의 4.
3분의 4. 그치.
순간 매정지였어.
그걸로 만든 거야.
<laughs> 나도.
됐나? 9에다 뭐 곱해야 10이 나오냐? 9분의 12. 그래서 그렇게 된 거야. 방향성이야. 됐냐?
네.
아, 코리아.
그래 20이네. 약간 좀 지친다. 나 빨리 하려고 그랬는데 어쩌다 하니까 이렇게 됐냐? 이게 다 얘 때문이야.
유쌤이 아무 말 안 왔다.
직각 삼각형이요.
이게 다 얘 때문이야. 지금 얘 시간 많이 걸렸어, 이거. 그래서 그래요. 약간.